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컴퓨터 시스템이 손상돼 가지고 인터넷을 전혀 할 수가 없다고 해가지고 출장을 가게 됐는데요. 어, 저희가 여기는 한 달 전에 그 기존에 사용하시던 에스에스디가 고장이 나가지고 이제 새 에스에스디로 교체를 해드린 곳이에요. 그리고 포맷도 다시 해드리긴 했는데 아마 사용하시면서 이제 뭐 바이러스나 이런 쪽에 영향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이제 바로 컴퓨터를 켜보고 있는데요. 인터넷을 도저히 할 수 없는 상태예요. 어, 뭐 이상한 백신 프로그램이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을 하기만 하면, 어, 창이 굉장히 많이 뜨고 이제 시스템 총, 이제 손상이라고 뜨게 돼요. 저희가 제거를 하고 해봤는데도 전혀 해결 기미가 안 보이고요. 속도도 굉장히 느려요. 어차피 이번 경우는 하드웨어 고장인 것보다도 이제 소프트웨어 문제겠죠. 그래도 한번 본체 내부를 열어봤는데요. 본체 내부는, 어, 관리를 잘 하신 건 아닌데 깔끔해요. 어차피 한 달밖에 기간이 안 지나 가지고 저희가 그 전에도 대충 청소를 해드렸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백업용 하드 디스크는 자-, 없고요. 이제 별도로 그때도 다시려다가, 어, 비용 부담 때문에 안 다신 거고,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만 사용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 백업은 별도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됐고요. 다행히 윈도우는 느리긴 해도 구동은 됐어요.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어, 백업도 백 퍼센트 진행을 해드렸어요. 주식을 하시는 분이라서 낮에는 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밤 열한 시 이후에 급하게, 어, 더군다나 이제 단골분이어 가지고 야간 요금을 안 받고 낮 요금으로 진행을 해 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이쓰리 칠 세대 모델이고요. 메모리는 이제 팔 기가가 돼 있고 하드디스크는 이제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이 돼 있어요. 여기서 이제 부팅 순서를 저희 씨디롬이나, 어, 저희 외장 하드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가상 윈도우로 부팅을 하고, 어, 가장 먼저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음, 끊김은 발생하지 않고 있는데, 어, 의외로 증폭이 심해요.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요. 음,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윈도우 때문에도 이런 이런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어딘가에, 어, 미세한 오류가 있거나 어딘가에 심한 손상이 있거나. 그래서 백 퍼센트 신임을 한 건 아니고요. 이제 여기서 포맷을 해보면, 어, 그 속도를 보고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데이터 백업은 다 됐기 때문에 윈-, 어, 시스템 손상은 당연히 재설치를 해주는 게 어, 어떻게 보면 가장 현명한 방법이에요. 시스템 손상이라고 하면 뭐 윈도우 손상일 수도 있고요. 어, 파티션 자체 손상일 수도 있어요. 그래도 다행히 저렇게 나왔다는 건 좋은 의미가 될 수가 있는데, 어, 새로운 백신 프로그램을 까셔가지고 저 증상이 나왔다는 거 보니까 아마도 그 백신 프로그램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 바로 윈도우 재설치를 하고 있고요. 어, 속도는 빨랐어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효과가 크다고 해가지고 핫 이슈가 된 설정인데요. 어, 간단한 최적화를 해드리는 거죠. 어, 윈도우를 사용하면서 불필요한 리소스를, 어, 다 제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용 도중에 갑자기 뭐 리소스가 엄청 먹거나 이런 거를 모두 다 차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성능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 항상 말씀드리죠. 에스에스디라고 해서 뭐 드라이버에 별도로 설정을 해야 된다, 이런 헛소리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아니에요. 그리고 대부분 다 이제 그 장치 관리자에 들어와서, 어, 수동으로 업데이트를 해서 이제 설치를 가능한데요. 이 사운드 부분은, 어, 리얼텍 있죠. 이런 사운드 부분은 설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추후에 사용하시다가 설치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애초부터 설치를 해 놓는 게 낫겠죠. 특히 음악 하시는 분들이나 뭐 그런 설정이 필요한 분들은 꼭 설치를 하셔야 돼요. 이제 인터넷도 빠르고 이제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이제 작동되는데요. 어, 주식 프로그램은 이제 바로 깔아서 확인을 해드렸고, 어, 의외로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에스에스디가 고장은 아닌데 아마도 파티션에 심각하게 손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윈도우 설치하는 시간도, 어, 이전에 비해서 훨씬 느려졌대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하-, 고장도 확인을 해봤는데 고장은 전혀 없고요. 단순히 파티션 손상이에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드렸고, 아마 지금쯤이면, 어, 주식 프로그램을 열심히 돌리고 계실 거예요.